UV살균 무선 청소기 3종을 비교하여 리뷰합니다. 침구 청소의 끝판왕을 가려보겠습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꼼꼼히 분석합니다. 침구 청소를 위한 최고의 선택을 찾아보세요. 5위입니다. 세이브 완전 살균 무선 침구 청소기로 28% 할인된 가격의 깨끗함을 만나보세요. 75,000원에서 54,000원으로 침구 위생을 책임져드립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올리겟 무선 침구 청소기로 침구 위생 걱정 끝. 40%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잠자리를 만들어보세요. 강력한 UV 살균과 듀얼 흡입력으로 더욱 깨끗하고 건강한 침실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47,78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50% 할인, 강력한 흡입력과 UV 살균으로 침구 속 진드기를 깨끗하게 제거해주는 침구 청소기를 만나보세요. 쾌적하고 건강한 잠자리를 위해 지금 바로 38,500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GBED 침구 청소기로 쾌적한 잠자리를 만들어보세요. 독일 기술력으로 집먼지 진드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살균해줍니다. 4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으로 침구 속 집먼지 진드기를 깨끗하게 강력한 성능의 진드기 청소기를 20% 할인된 4,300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잠자리.